안녕하십니까. 아, 농사와 택시의 윤유원입니다. 오늘은 이 코로나십구와 관련돼서 어, 이 코로나십구가 우리 뭐 나라 전체를 지금 집어삼키고 있는데, 어, 뭐 택시도 예외가 아니죠. 이 아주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택, 택시도. 아, 저는 오늘 이제 마침 또 쉬는 날이라서 어, 인천 개인택시 그 공제조합에서 개인택시 개개인한테 어, 세정제, 손세정제하고 또 스프레이, 차에 뿌리는 소독제 스프레이를 어, 개별적으로 지급해 준다고 해서 지금 이제 그걸 받으러 가려고 하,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일단 지급받고 그리고 돌아오면서 쉬는 날이니까 한 바퀴 시내 한 바퀴 돌면서 어, 택시들의 상황도 한번 훑어보면서 어, 이렇게 하고 와서 본격적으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서 그걸
자, 출발합니다. 참, 이 시간이 지금 아, 세 시가 조금 안 된 시간인데 보십시오. 길에 사람이 전혀 없습니다. 행인이 없어요. 이렇게 행인이 없으니 택시 손님이 있겠습니까? 이 옛날 같으면 여기에 사람이 엄청 많이 다니는 아주 번화한 거리인데, 물론 차량도 뜸하지만 행인은 전혀 없습니다. 이러니까 이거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너무나 힘든 상황이에요. 이게 뭐 택시만 그런 게 아니라 나라 전체가 그러니까. 자, 이제 공제조합에 도착을 해서 세정제를 받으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정제 여기서 찍을까요?
네, 지금 처음 받으러 오신 거예요?
네. 예, 처음 왔어요.
네, 조합원님 여기다 작성해 주세요.
예.
내가 이제 생각하는 개념이 맞는지 잘못 나간 게 확실한 건지 어, 그것 때문에. 왜냐면 나는 이런 게 어떻게 나가는지를 모르니까.
에, 차량을 좀 소독을 하겠습니다. 아, 조금 전에 개인 택시 조합에 가서 어, 세정제하고 차량 소독제를 스프레이를 어, 지급을 받아 가지고 왔는데, 일단 어, 차를 한번 소독을 하겠습니다. 에, 소, 이 스프레이를 받아왔는데 한번 차를 좀 소독을 좀 하고, 이렇게 앞좌석에 좀 하고 뒷좌석도, 이게 주로 이제 손님들이 손을 많이 잡는 이 손잡이 부분, 손잡이 부분하고 창문을 여닫는 창문 부위하고 손님들이 앉는 이 좌석에 일단 이렇게 소독을 좀 하겠습니다. 이 소독은 부평역 입구에서부터 빈 택시가 행렬을 이루고 줄을 서서 있는데 언제 손님이 나올지도 모르는 이 행렬이 끝도 없이 줄을 지어 서 있습니다. 이렇게 줄을 서서 기다리는데, 마냥 기다리는데 언제 손님이 나올지 몰라요. 한 시간 가까이 기다려야 아마 손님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시내도 한 바퀴 돌아보고 또 세정, 저 소독제도 받아오고 해서 어, 차량 소독, 뭐 소독이야 이제 수시로 하는 거지만, 저 이제 소독제를 다 쓰고 나면 또 용기만 갖고 가면 뭐 내용물은 뭐 무한정으로 리필을 해준다 그러니까, 어, 소독을 수시로 하고 우리도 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아주 각별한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택시는 또 여러 사람이 불특정 다수가 타고 내리고 하는 이런 서비스업이다 보니까 소독에는 좀 더 각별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시내 아까 뭐 부평역도 보셨지만 부평역뿐이 아니라 어디든 다 마찬가지예요. 어, 시내를 돌아다녀 봐야 한 시간 이상 이렇게 돌아다녀 봐야 가스비도 안 나오고 하니까 어디 줄 설 때만 있으면 가서 줄을 서는데 줄 서도 마찬가지예요. 뭐 한 시간, 한 시간 반씩 기다렸다 손님 한 분 모시고 또 내리고 나면 또 갔다 이렇게 세우고 이런 상황인데, 오죽해야 그 법인 택시 에, 전액관리제도 시행하자마자 이런 상황이 도래하니까 어쩔 수 없이 전액관리제 시행도 지금 못하고 있고, 종전에 사납금 제도에서도 사납금까지도 지금 아, 이 금액을 깎아준다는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니까 정말 어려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언제 종식된다라는 기약이 없는 상황이라서 이게 더 걱정이죠. 어쨌든 그렇다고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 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루속히 이 코로나십구가 종식이 되기만을 그냥 막연히 기다릴 뿐인데 어떡합니까? 버티는 데까지 버텨봐야지. 그 택시기사 여러분, 이거 뭐 택시뿐이 아니라 나라 전체가 지금 이런 상황이니까 하여튼 힘을 내서 버티는 데까지 버텨봅시다. 자, 뭐 마지막으로 어, 저희 구독과 어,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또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